자, 이학년 이과 두 번째 reading 파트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 사람이 이제 또 브라질에서 온 브루노라는 애예요. 자, 여기, 여기 날짜 앞에 있는 애는 이제 사람 이름이니까 뭐 생-, 딱히 생각을 안 해도 돼요. 자, usually 뭐야? 주로 보통 we have beans and rice for lunch. 그러니까 내가 어, 점심으로는 뭘 먹냐면은 콩들이랑 밥을 먹어요. have는 얘들아 가지다도 있지만 먹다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meat and vegetables are common in our side dishes. 자, 고기랑 vegetable이 뭐야? 어, 채소지. 고기랑 야채들이 are common. 자, be common은 뭐냐면은 어, 흔하다라는 거야. 흔해. 어디에 흔하냐면은 이런 우리의 반찬에 흔해. Our는 우리의 side dish가 반찬이죠. 자, my favorite lunch comes with plantains. 자, plantain이라는, plantain이라는 어떤 어, 바나나 종류 이름이에요, 그냥. 자, 내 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점심은 plantain이랑 나오는 거야 라는 거예요. 자, plantain, 뭐, plantain 뭔지 이제 설명을 할 거예요. Is a fruit, 과일인데 어떤 과일이냐면은, 자, 이렇게 봐봐. 선생님이 항상 which 이렇게 관계대명사 나오면 앞에서 딱 괄호를 시작을 딱 해. 어, 딱 해. 그래가지고 내용상 봤을 때 자기가 어디까지인지 딱 이것도 알아채야 돼요. 그걸 보니까 바나나처럼 생긴, 자, like는 뭐뭐처럼이라는 뜻도 되죠. looks는 보이다는 거죠. 바나나처럼 생긴 과일이다라는 거예요. 과일가 뭐, 바나나 같이 생겼어요. 실제로 한번 쳐보세요. 자, 그래서 앞에 사물이, 사물 선행사가 나왔으니까 뭐야? which라는 게 나오고 여기 또 또 뭘 쓸 수 있어? that을 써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관계대명사 해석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는, 그러니까 바나나처럼 생긴 뭐뭐인 과일이다. You usually fry plantains. 자, plantain은 보통 fry가 뭐야? 튀긴다는 거야. 우리는 보통 대개 plantain을 튀깁니다 라는 거예요. 자, 비조디 일동합이죠. 이 빈도부사 나오니까 일반 동사 앞에 나왔죠. 그, 그 다음 파트 봐볼게요. Our school lunches are fresh. 자, 우리의 학교 급식은 되게 신선하다. Because. 자, 이런 because 같은 게 나오면 항상 앞에 한번 끊어줘. 왜냐? 그 뒤에부터 이제 뭐뭐뭐 때문이다. 이렇게 해석하려고 하니까 딱딱 끊어가지고 해석하면 편해요. 어, 채소와 the vegetables and fruit come from local farms. 자, 왜냐면 그 채소들이랑 과일들이 어디서부터 와? 어, 지역의 local farm. 우리 local food 직매장 막 이런 거 말 있죠. local이 뭐냐면 지역에서 난 그 농산물을 그 지역에서 바로 소비하고 이렇게 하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농 뭐냐 농장들, 그러니까 지역에 있는 그 지역에 있는 농장들로부터 온, come from 하니까 뭐뭐로부터 온 이거죠. 그래서 I'm come from Korea 하면 나는 한국에서 왔어 이런 식으로 되죠. 자, 다음 싱가포르에 사는 니콜이라는 애의 일, 일기, 그 리포트를 들어볼게요.
자, people who live in Singapore come from many different cultures. 여기까지 일단 해볼게요. 자, 봐봐. 관계 대명사 나면 항상 제 괄호를 시작하라 했어. 그래가지고 적당한 데서 끊어줘요. 보통 이거는 주어를 수식해주잖아. 이럴 때는 보통 뒤에 동사가 또 나와. 그러니까 동사 전까지 끊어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사람들은 온다, 어서와 많은 다른 문화에서 온다라는 거야. 자, 보면은 이거 관계대명사 해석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는 이라 했죠. 싱가포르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한다고요. 그래서 보면 여기 who 말고 또 뭐가 올 수 있어? 앞에 있는 people이라는 게 선행사니까 that도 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we have both Eastern and Western dishes at lunch. 우리는 그래서 점심 때 가, 점심 때 먹는다는 거야. Both A and B는 A, B 둘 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 Eastern 동쪽 스타일, 그러니까 동양식이랑 Western 서쪽 스타일, 서양식 그 음식들이 어, 점심에 나온다는 거야. 다 나온다는 얘기예요. Students can choose from many dishes. 그러니까 사람들, 학생들이 어, 많은 음식들로부터 마, 많은 음식들 중에 고를 수가 있다는 거죠. Choose 고를 수 있다는 거죠. Such as, 자, 뭐 such as 다음에 항상 얘가 나온다 했죠. 어, 어, 카레나 아니면은 그 국수 들어간 이제 수프, 그러니까 면 들어간 수프 있죠. 그거랑 그다음에 파스타나 이런 걸 이런 거와 같은 뭐 여러 가지 어, 음식들이 나온다는 거고요. Each day. 아, each day는 뭐야? 매일 이런 뜻이죠. 자, each 다음에는 항상 each는 다 항상 단수로 써줘야 돼. 이렇게. 자, 그 다음 파트 봐볼게요. 싱가포르는 되게 특이하죠? 여러 가지 나온다고 하네요. My school won an award. 어떤 상을 받았다는 거예요. Won은 win의 과거고요. An award. Award는 뭐야? 상이란 뜻이요. 그래서 Korea Music Award, 멜론 Award 막 이러죠. 그게 다 뭐 시상식 이런 뜻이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상을 받았다는 거예요. For healthy food, healthy school food. 자, 건강한 학교 음식이라고 어제 그 작년에 last year 작년에 받았다는 거예요. 선생님 이렇게 끊어준 이유가 뭐야? 해석할 때 좀 더 편하라고 끊은 거예요. Our lunches are always healthy. 우리 점심이 항상 건강하다. 자, 비동사 다음에 뭐죠? 일, 그, 일, 그 빈도부사 비조디 일동합이니까 and they taste good. 게다가 걔네는 맛있기까지 하다. 또한 맛있기까지 해. 라는 거예요. 건강한 데다가 맛있기까지 해. Which school lunch do you want to try? 자, 어떤 학교 급식을 네가 먹고 싶냐? Try, 시도해 보다라는 거야. 네가 시도해 보고 싶니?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자, does it have anything in common with your school lunch? 그러니까 이게 have in common은 뭐뭐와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뭐랑 공통점이 있냐? 너의 학교 급식이랑 어떤 공통점이 있니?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please leave your comments. 자, 의견 달아줘. 코멘트 달아줘. 어디에? At 여기에다가. 알겠죠? 자, 관계대명사 해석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는 이라고. 뭐뭐 하는. 그리고 관계대명사 종류가 뭐가 있다고? 사람이면 who, 사람 말고는 which. 그 다음에 모두 쓸 수 있는 거는 바로 that입니다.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도.